장가계 천문산 가고 싶은 분들 이 꿀팁 가이드 꼭 저장해두세요. 진짜 유용할 거예요. 천문산 국가삼림공원 입장권은 이백칠십팔 원인데요. 티켓은 A, B, C 세 가지가 있어요. 그 중에서 A 노선 케이블카가 최고예요. 이건 시내에서 바로 출발해서 산 정상까지 가는 거고 길이는 무려 칠천사백오십오 미터, 한 번 타면 이십팔 분 걸려요. 가는 길에 구십구 구불길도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어서 view가 미쳤어요. 케이블카 내리면요, 서쪽 루트부터 돌고 그 다음에 동쪽 루트 도는 걸 추천드려요. 서쪽에서 제일 먼저 만나는 곳은 바로 유리잔도. 여긴 신발 커버 오 엔 내고 신어야 해요. 그 다음 나오는 게 바로 절벽 끝에 붙어있는 귀곡잔도. 진짜 아찔한 코스예요. 조금 더 가면 귀곡동이라는 동굴이 나오는데요. 여긴 위로는 정상에서 백 미터, 아래로는 절벽 끝. 전설에 따르면 귀곡자라는 도사가 여기서 수행했다고 해요. 그리고 천문산 정상엔 천문산사라는 절이 있어요. 이 절은 당나라 때 세워진 유서 깊은 곳인데 무려 부처님이 진신사라가 모셔져 있는 전 세계 다섯 개 절 중 하나래요. 완전 신기하죠? 서쪽 루트 다 보면 바로 동쪽 루트로 넘어가면 되는데요. 두 루트 다 장가계 시내 전체가 한눈에 들어와요. 저희는 날씨가 좀 흐려서 아쉬웠는데 동쪽 루트 거의 끝쯤에 전망대가 하나 있어요. 여기선 천문동을 공중에서 내려다 볼 수 있어서 진짜 멋져요. 그리고요, 여기는 에스컬레이터도 꼭 타봐야 해요. 이게 산을 뚫고 지나가는 자동 에스컬레이터인데 총 열두 구간, 길이는 팔백구십칠 미터, 높이 차이 삼백사십 미터, 무려 삼 년 동안 만들었다고 해요. 세계 최초래요. 에스컬레이터 다 타고 내려가면 천문동 밑에 도착하는데 여기서부터 계단 구백구십구 개를 걸어서 내려가야 천문동 광장에 도착할 수 있어요. 직접 가보면 진짜 가파라요. 예전에 파쿠르 하던 사람들 여기서 뛰어내렸던 거 생각하면 진짜 레전드. 천문동 광장 도착하면 천문동을 바로 앞에서 감상할 수 있어요. 운 좋으면 안개 낀 천문동도 볼 수 있대요. 완전 신비로움. 산 위에 있는 생수는 오 엔, 음료는 십 엔 정도니까 참고하시고요. 마지막으로 꼭 케이블카 마감 시간 확인하세요. 천문산 광장에서 케이블카 타고 다시 하산하면 돼요. 내려온 다음에는 셔틀버스 갈아타야 해요. 이 버스가 여러분이 아침에 들어왔던 입구까지 데려다줘요. 시간 여유 있으면 저녁에 칠십이 기루도 한번 가보세요. 토가족의 포탈라궁이라고 불릴 정도로 멋져요.